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이강인이 마요르카를 탈출해야 하는 이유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시메오네 감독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텐하흐 감독이 왜 이강인을 원하는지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1월 28일 오후 10시에 열린 카디스와 마요르카의 경기에서 마요르카는 라리가 중위권답지 않은 경기력으로 카디스에게 패배하였습니다. 전반전 마요르카의 경기력은 여타 경기와 다름없이 처참했습니다. 전반 10분 봉곤다, 후반 38분 알렉스의 PK 골로 카디스가 2대0으로 앞서났습니다. 단순히 골을 내주는 과정뿐만 아니라 마요르카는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전반 28분에 보여준 실수는 이강인을 응원하기 위해 경기를 보는 국내 팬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그나마 그중에 빛나는 선수는 이강인 한 명뿐이었습니다. 왜 현재 빅클럽에서 그를 원하고 있는지 분명히 보여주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반 2분 강한 압박을 통해 볼을 탈취했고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현대축구에서는 공격수가 이런 식으로 압박을 넣어 상대의 실수를 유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맨유에서도 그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반 14분에 이강인이 얼마나 스페인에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이없게 볼을 뺏겨 상대의 역습이 이어지자 이강인은 공격수임에도 빠른 속도로 수비 진영까지 달려갑니다. 그리고 결국 볼을 빼앗아 다시 공격 전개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반 25분에도 마요르카의 미드필더진들이 어이없는 패스미스를 하자 또 역습의 위기에 처하는 상황에서 반칙으로 끊어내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전반 45분에는 공격 전개가 답답했는지 이강인은 중앙까지 내려와 볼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주 쉽게 압박을 벗겨내며 볼을 전진시키는데 성공합니다. 후반에도 마요르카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말도 안 되는 실수를 보여주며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 후반 53분 카다웨어가 결정적인 찬스에서 패스를 하지 않고 슛을 날렸으나 골대와는 전혀 다른 위치로 슛을 날려 결정적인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반면 이강인은 후반에도 역시 돋보였습니다. 후반 48분에 기가 막힌 드리블로 상대를 농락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현지 카메라도 굉장히 주목할 정도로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후반 72분에는 마요르카 수비 진영에서 상대 2명을 벗겨낸 후 기가 막힌 전방 스루패스를 성공시켜 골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유일하게 이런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마요르카 선수는 이강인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요르카의 아길레 감독은 후반 74분에 이강인을 교체시켜버립니다.
전술적인 이유였는지 이강인의 인스타 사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강인을 교체함으로써 제대로 된 공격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마요르카였습니다. 이강인 교체 이후 이렇다 할 공격 전개를 하지 못한 마요르카는 약팀으로 분류되었던 카디스에게 충격패를 당하며 아쉬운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강인의 주가는 더욱 올라가고 있습니다. 스페인 마르카의 후안미 산체스 기자는 자신의 SNS를 통해 이강인의 이적 상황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그를 원하고 있으며 브라이튼이 아닌 프리미어리그 비교섭팀 중에 하나가 이강인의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소식통에 따르면 그 비교섭팀 중에 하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고 합니다. 맨유의 텐하흐 감독은 아약스 시절에도 이강인을 원했던 전적이 있습니다. 현재 맨유가 프리미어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만큼 이강인의 영입을 통해 전력 강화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이강인이 꼭 마요르카를 빨리 탈출하여 좋은 팀과 감독 밑에서 그의 실력을 더욱 펼치기를 바랍니다.